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인의 겁재가 배합될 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편인이 겁재를 생하면 재물을 뺏어온다라고 의미하는 탈재와 그 다음에 몰이, 전략이나 꾀를 부려서 이제 꾀나 지혜나 전략을 제공을 해서 이익을 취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편인의 겁재가 있으면 모사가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 현재 어떤 일을 하냐면 편인이 겁재가 있으면 이제 각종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컨설팅 전문가가 많아요. 네, 그 중에 이제 가장 많은 게 부동산 투자 자문을 하거나 또는 부동산 시행 등으로 이제 이득을 취하는 것이 편인이 겁재를 생할 때 꽤나 지혜, 전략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편인이 겁재를 생하면서 이런 모사를 벌이는 일은 마인드가 어떠냐면 이제 돈을 한 방에 좀 벌어야겠다, 이득을 많이 남기겠다 라고 생각하고 지혜나 전략이나 꾀를 부리는 거죠. 그런 것들을 제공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편인, 겁재 또 상관까지 하면은 이런 한 방에 어떤 것들을 뭐 싼 거를 사서 잘 포장해서 다시 팔고 이런 것들을 되게 이제 제일 잘하는 그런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인이라는 것이 이제 대개는 식신을 상극하지만 상관을 불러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부동산 투자 같은 것 또는 기업 사냥, 예, 기업 사냥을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이제 겁재하고 상관이고요. 그다음에 주식이나 또는 뭐 탈세 등을 이렇게 이제 자행을 합니다. 그리고 대개 하는 일은 이제 마진율을 뜯어먹는 거, 또는 과장 광고를 통해서 이익을 취하는 것, 유행 따라 이제 시절 따라 이렇게 바꿔가면서 일을 하는 것, 부동산 떴다방 그러면 이제 어떤 것인지 알죠? 지금은 이제 부동산 떴다방이 이제 불법이고요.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편인이 상관이 있고 겁재가 있으면 그렇게 환탕주의라고 할까요? 아니면 일확천금을 노리는 그러한 마인드로 이제 모사를 부려서 돈을 벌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상관이 있는 사람들은 전략을 돈이 있는 사람들을 이용하는 거, 또는 계획적으로 이제 작전을 하거나 계획 범죄를 일으켜서 돈을 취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편인이 겁재가 있고 상관까지 있어서 이렇게 이제 돈을 잘 벌려고 하지만 만약에 편인이 일간을 생하지 않으면 배반을 당하거나 일간이 오히려 경쟁에서 나아갔는데 경쟁에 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간이 불생하고 신약하면은 또 이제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편인이 일간을 불생하고 그래서 일간이 신약하면 이제 이렇게 겁재가 있으면 사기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가 하던 가게나 방을 빼야 되는 일, 뭐 부도나 사업상의 실패로 이제 재를 빼앗기게 되는 거, 이권 쟁탈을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이제 생겨납니다. 그래서 일간이 이제 신약하면 어려움 중에 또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설상가상의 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거기까지 하고요. 만약에 일간이 신약해요. 그런데 신약하면 일간이 인성이 용신이죠. 그러면 일간이 신약하고 인성용인데 겁재를 인성이 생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다시 편인운이 오면 이럴 때는 이제 타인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편인이 겁재가 있으면 대개 하는 일이 겁재가 상관을 생하거나 겁재가 식신을 생해줘서 겁재와 더불어 이런 꾀나 지혜나 전략이나 지략 등을 제공하거나 발휘해서 이런 일들을 하면서 이제 돈을 빨리 한탕 이렇게 많은 돈을 벌어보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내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사주를 하나 이제 보실 텐데요. 이분의 사주는 이제 정묘, 기유, 정축, 병오입니다. 보시기에도 일간이 비견도 있고 겁재도 있고 그리고 유금이니까 이제 편재입니다. 그죠? 사주가 이분은 이제 추분 이후에 태어났어요. 추분 이후에 태어나면은 갑목이라는 목이 정화를 인화하고 임수가 있어서 이제 신금을 재련하고 그리고 이 많은 것을 이렇게 술토가 있어서 무술토가 있어 이 수화를 조화를 이루어줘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는 지금 뭐 갑목은 없으면 묘목이 있지만 일단 임수 시장도 없고 이 수화를 이끌어갈 무토나 술토가 없지요. 이제 초기 대운에는 너무 여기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무토나 술토가 없어서 이 사람이 지금 6월 동절에 해야 할 수화가 서로 만나지 못해서 불성입니다. 그럼 이제 대운이 역행을 하면서 이제 미토를 만납니다. 미토를 만나면은 추절의 수화를 살펴야 하는데, 추절에는 이제 을목이 정화를 생해서 경금을 재련하고 임수를 유통을 하며, 기토나 미토가 이제 추절에 토가 있어서 수화를 조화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미토는 추절의 토이니까 추절의 그 수화는 이제 기술이나 기능을 현장에서 익혀서, 기술이나 기능을 익혀서 현장에서 제조나 생산에 일을 발휘, 자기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정미대운에 임수는 없지만 정화가 막강하잖아요. 그럼 이제 막강하고 경금은 없지만 또 신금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경금이 있어야 경금을 재련을 하는데 지금 이 정화가 너무도 막강해서 이제 유금을 파괴합니다. 유금을 파괴하면 이제 경금을 재련하지 못한 것이죠. 그러면 또 추절이 가질 수 있는 기술이나 기능을 익히지 못했습니다. 이제 이 정미대운의 을목이 정화 병화를 인화를 하니까 이제 이때 뭐 요리나 이런 패션 이런 거 배우려고 생각은 막 했어요. 생각을 막 했는데 시작하지 못하고 세월만 보냈죠. 그것이 이 유금이 격인데 격이 금소가 됩니다. 금소가 되니까 이제 격이 파괴되고, 그러면서 또 격은 나의 집안이잖아요. 그래서 정화가 이제 신금을 파괴하니까 자기의 격을 세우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이런, 내가 뭘 배워서 요리나 패션이나 이런 것들을 배워서 내가 기능을, 기술을 익혀야겠다 이렇게 생각만 했지만 이게 파괴됐기 때문에 그거를 실행을 못한 것 같습니다. 이제 현재는 이제 병오대운을 살고 있어요. 병오대운을 살고 있으면 이제 정화는 가버렸고 미토도 가버렸고, 그러니 이제 미토에 대한 그런 추절에 내가 재능이나 기술을 익혀야겠다 이런 생각이 조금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뭘 해야 될지 딱히 뭘 생각을 못하고 이제 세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수생목이 안 되고 병화가 있어도 지금 화가 너무 왕해서 수생목이 안 돼서 그래서 수생목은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인화가 약한 이런 상태인데 화가 너무도 많아요. 그죠? 화가 많아서 경금 또는 금을 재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가 많고 특히 병화대운이 왔으니까 이렇게 금을 재련하는 것은 이제 말로 하는 것, 광고나 광고업 아니면 영업, 그 다음에 이렇게 말로 과대포장하는 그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분이 하고 있는 것은 이제 말로 영업을 하는 것이어서 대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병화대운의 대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 정미대운의 기술을 익히지 못하였다. 추절에 해야 할 기능과 재능을 익히지 못하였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격을 보면 이분은 이제 편재격이죠. 그래서 편재격은 예, 편재격이 비견이 투간하여 쟁제가 되고 있어요. 여기 비견 투간에서 쟁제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비견을 제해야 되잖아요. 내 격을 살려야 되죠. 근데 비견이 이렇게 쟁제를 해서 이 비견을 쟁제하는 비견을 구하려면 이제 재생살하는 편관이 있어야 되는데 구신 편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편관, 이제 비견이 쟁제하고 그리고 구신 편관이 없습니다. 편관이 없어요. 예, 이럴 때 구신은 구할 구자입니다. 예, 구신이 없어서 편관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월지유금이 파괴되고 그러면은 가정이 어느 정도는 이제 이렇게 가정이 쓰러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의 개인적인 사정은 격이 이렇게 지금 소멸됐으니까 이제 아버님이 주식을 하시다가 잘 안 돼가지고 주식을 탕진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가족이 좀 분산됐습니다. 이제 부모님이 조금 지금 헤어져서 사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격이 파괴가 되면 이제 격국을 논할 수 없으니까 이분의 그냥 육신의 상생식을 살펴봐야 합니다. 그럼 이분은 지금 편인이 있죠. 그래서 편인이 화생토 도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편인이 일간을 생하고 비견을 생해서 인비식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겁재가 식신을 생해서 겁식 또한 이렇게 재성을 가지고 쟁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을 인비식으로 보려면 편인, 도식, 인비식은 편인이 일간을 지금 불생하니까 자기 상품이나 자기 특기가 없고 타인의 브랜드나 타인의 상품을 취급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편인이 일간을 불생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겁재가 식신을 생하는 것은 타인이 나에게 이 겁재가 나한테 자기 제품을 제공해 주는 것이죠. 그럼 나는 그것을 가지고 마진을 얻는 것입니다. 다시요. 이분이 하고 있는 일은 겁재 식신입니다. 그래서 겁재 식신은 타인이 나에게 제품을 공급하고 나는 그 제품을 영업을 해서 마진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하고 있는 대출 영업이 이제 겁식의 형태인 거죠. 그 다음에 또한 쟁제하고 있죠. 쟁제하고 있으니까 내 영역을 가질 수 없고 타인의 영역에서 타인의 영역에서 <laughs> 부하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업사원으로 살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사주는 이제 편인이 도식을 하고, 그러면서 비견이 격을 쟁제하고, 그래서 이 사람의 지금 상생식은 겁재가 식신을 생하는 것이다. 겁재가 식신을 생하는 것은 겁재가 나에게 자기의 제품을 공급해주면 나는 그 제품을 영업을 해서 마진을 얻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이분이 하고 있는 게 이제 영업이고 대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편인과 겁재가 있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